어, 놓쳤다, 놓쳤다. 아, 못 맞췄다.
这老外有点蠢。
아이고, 아이고, 저 무기 좀, 무기 좀 가지러 갈게요, 무기 좀. 어, 왜, 왜.
Give me keys.
What happened?
The trap is here.
Give me key, give me key.
Trap here. I got the key. I got the key.
妈的，有钥匙不上车，妈的，蠢的一逼！我操，保险丝也在他身上。
你拿保险丝，报警，你先报警先，你先报警先。
你去楼上。
자, 그냥 제가 탈게요. 자, 시동 걸고. Stun 걸어, stun 걸어, stun 걸어, stun 걸어. 바로 후진, 후진.
Okay, all set.
어!
Time to get out of here.
후진했는데. 자, 다시 한번 시동 걸고요. 자, 지도 봐주고.
Fixed it. I'm out of here.
You go, you go, you go.
오케이, 오케이. 오, sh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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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어.
Oh, God!
자, 일단. 일단 저 친구들이 시간 끌고 있으니까. 톰이 어딨어? 어. 자, 폭죽 여기다 뿌려주고요. 시동 걸게요.
It worked! It actually worked!
어! 야, get in the car, get in the car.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길이 없어.
No!
어. 자, 한 대, 한 대!
I know you can die, Jason!
어, 자, 마스크 벗겼어요. 마스크 벗겼고요.
要不要杀杰森？我去穿毛衣。
오케이, let's go.
可以，可以，可以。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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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好，你你先先你先走，你先走，先走，你先走，走走，我们直接去他家。
어, 죽었다. <laughs> 아, 죽었다. 아, 자, 일단. 아, 방장이 나갔네요. 방장이 나갔고요. 일단 마스크까지는 벗겼는데, 아, 이 자식. 아이, 진짜, 씨. 첫판 되게 안 풀리네.
일단 제이슨 마스크가 벗겨졌네요. 저 마스크가 벗겨지면 제이슨 엄마 옷만 입으면은 죽일 수 있죠. 아, 왜 이렇게 오늘 움직임이 좀 잘 안 되네요. 제가 무빙이나 이런 게 잘 안 돼서 어, 좀 힘드네요. 좀 노력해 볼게요. 잠시만요. 이게 뭐야? 자, 이 친구를 따라서 가볼게요. 어, 중국인 친구인데, 아까 그 인도 친구인데, 네. 같이 하, 하자고 하니까 자, 가볼게요. 제 게임에서 튕겨서, 어, 자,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저, 아, 아까 그 친구들이거든요. 전판 애들이, 어, 저를 초대해줬어요. 다시. 어, 친구도 맺었고, 어, 제가 잘 못했는데, 아마도 제가 좀 애기를 많이 하니까, 나 invite 해달라? 오케이.
Please, no!
어, 어, 지금 엄마 옷 썼고요. 나, 자, one more time.
You want some more?
이야, 어, 뭡니까 이거? 아, 죽였는데 튕겼어요 게임이. 어, but I saw. 자, 과거형을 써줘야겠죠? But I saw. 그러나 전, 내가 튕겼지만, 그렇지만 나는, 어, 제이슨을 죽이는 걸 봤다. 어, <laugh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연결 중이고요.
어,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자, invite 해줬고, 어, 저 친구들이 계속 초대를 해주니까 아마, 어, 이 친구들이 좀 잘하는 친구들 같아요. 아, I'm dropped the game. That guys kill Jason.
Yeah.
Yeah, I saw that. Okay, let's go. 자, 저 친구들이 제이슨을 죽였고요. 음, 이 인도 친구가 저를 초대해줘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뭐 초대를 해줬으니까 한두 판 정도는 같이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연결 중이고요. 음, 맵은 크리스털 레이크고, 어, 일단 다 처음 보는 친구들이에요. 처음 보는 친구들이고, 음, 러시아 사람들이 많네요. Hello there.
Uh, Bro, bro, Immortal, Immortal.
Yeah, yeah.
Where is this server from? Uh, America? Where is this uh, server sponsored? I mean, uh, where is it dedicated?
Uh, you, I cannot understand.
U K? No, no, no. Where is this server from? E U server, American server?
I think it's Russia.
No.
자, 저 제이슨이에요. 저 제이슨이에요. <laughs> 저, 저 인도 친구와 약간 의사소통의 방해가 있는데, 아무튼 전 제이슨입니다.
Make them remember, Jason.
제이슨이고요.
Make them suffer.
예, 어머니. 사냥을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구님. 홍구님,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셨죠? 어제 제가 좀 일찍 들어갔는데 오늘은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덫을 하나 설치해 놓고요. 제 얘기 들리시나요? 안 들리십니까? 아, 들리시죠? 어, 저는 항상 전화기 박스를 먼저 가거든요. 자, 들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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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여기다 덫을 하나 설치해 둘게요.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가도. 아, 왜 이렇게 덫이 설치가 안 돼? 야, 덫! 어, 둘. 두 개를 설치해 놓겠습니다. Hi there! 독침 수거해주고.
독심 수고해줬고요. 자, 창문 부숴주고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이곳에서 제이슨으로 all kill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전 항상 제이슨이 되면 all kill을 노릴 거고요. 창문 부셔놓고, 자, 이 안에 일단 사람이 없으니까 문이 열려있을 거거든요. 자, 문 부셔주고 하나, 열려있는 문은 두 대, 세 대면 부셔지거든요. 세 대. 자, 부셨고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로 가겠습니다. 자동차로. 이게 아마 사 인용이 아닐까. 이 인용이네. 여기다 덫 하나만 설치해주고요. 아, 여기 창문 부셔주고, 어차피 스킬 cool time이 돼야 될, 될 때까지 놀지 말고 일합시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문 부셔놨고요. 자, 저쪽 이제 사 인용 자동차 가자마자 grab, grab.
Bitch, bitch。
Hello there. Hi. 자, 자, 덫 하나, 여기다
韩国小婊子，韩国小婊子，
두 개. Hi, nice to meet you. 자, 세 개 설치해놨고요. 자, 어디 있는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이 집 안에 있네요. Hi, anybody here? Pizza service. 자, 창문 부셔주고.
韩国小婊子，
Pizza service.
韩国小婊子，韩国小婊子，韩国思密达，fuck you, fuck you mother。
셋. 어, 와, 어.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자, 저한테 욕을 하죠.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자, 저렇게 까부는 애들은 잔인하게 죽여줘야죠.
You can never die.
I cannot die. I can never die. 아, 근데 때렸고요. 자, 두 대. 어, 어, 뭐야?
You like it?
Get up, Jason.
Oh shit.
Like?
Find them.
I like that.
Kill them.
More. I want.
Fuck you!
I want more. 자, 잡아.
Fuck you, American!
자, 여기 문 부셔줄게요. 하나. 자, 부셨고요. 어!
Fuck you!
They want to hurt you, Jason.
Fuck you, American!
자, 좀 많이 맞을게요.
Fuck you, bitch!
분노 모드가 빨리 오겠죠? 자, 여기 네 명이 다 있어요. 네 명이 다 있고.
They've come for me, Jason. Don't let them take me.
자, 저, 저희 집에 왔죠? 저희 집에 왔어요, 지금. 여기. Hi there! 자, 들어가지고요.
어! 야!
Take you from me, Jason.
이러면 안 돼!
Don't let them.
이러면 안 돼! 자, 이러면 곤란해요. 이러면 곤란해요. 이러면 곤란하죠? 자, 스토커 모드 켜주고. 티판이기 때문에 제 스킬로 잘 잡을게요. 어! 어, shit! 자, 여기. 여기로 가자마자 grab. 자, 여기 있네요. 아, 못 맞췄다. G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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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b. 아! You got a knife!
Jason, my boy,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You got a knife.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네, 안녕하세요, 진실님. 안녕하세요. 오징어미나님도 안녕하시, 안녕하십니까?
You can never die.
자, 지금 저쪽에 애들이 모여있거든요. 전 안 죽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요. 오케이. Hey. Hello. 자, 아, 그래, 안 됐다. 자, 이 친구를 죽이면 돼요. 이 친구, 이 친구 죽이면 되거든요. 어! 어, shit!
Get up, Jason.
어, shit!
Find them. Kill them.
자, 스킬 써서, 스킬 써서 바로 잡을게요. 어, 어! 어, shit!
They want to take you from me, Jason.
No!
Don't let them.
자, 제가 지금 이번 판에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굉장히 안 좋거든요, 저한테. 저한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한테 굉장히 안 좋은데, 일단 여기 자동차, 여기 자동차로 갈게요.
What we need is gasoline and
Hello? Fuck you, fuck you, mother.
Jason, do you know what your
자, 일단 총 한 대 맞았고요.
American fuck you, American bitch.
gift is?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You can never die.
American bitch.
자, 스토커 모드 켜주고요. 자, 잡아주고.
한국 습니다. Fuck you.
I love body slam. Yeah.
Mortal welcome to your ground.
They deserve to die, Jason.
자, 제가 이제 가면이 벗겨지면 안 돼요.
Make them suffer.
자, 창문 깨줬고, 창문 깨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문 열었고요.
Dude, we need to get to the phone.
문 열어놨고, 오케이.
We need to get to the phone, bro.
자, 앞에 길 막을게요. 길 막고, 자, 여기서 잡고, 아, 이게 안 잡혀. 자, 뒤에 사람 있죠?
어! 가면 벗겨졌어요. Oh shit! Where is my mask? Where is my mask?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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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cannot die.
자, 하나, 둘, 셋.
You can never die.
자, 세 대 때려놓고요. 안 죽일 거예요. 안 죽일 거예요. 안 죽이고 티파니를 잡아야 되거든요. 티파니 이쪽 집이거든요. 이쪽 집. 스토커 모드 켜주고요. 티파니를 잡으면은 얘네들은 절 죽일 수가 없어요. 티파니만 노릴게요. 티파니만. 티파니만 노리면 됩니다. 저는. 자, 잡아주고. 자, 문, 문.
Immortal, it's me, brother.
Oh, I'm sorry, my friend.
Immortal, no.
I'm sorry. Oh, it's mama's water. I'm sorry. Oh, shit. I'm sorry, my brother. I'm sorry.
Bro.
Yes.
자, 한 명, 자, 인도 친구 한 명 죽였고요.
Yes. Kill for mother.
인도 친구 한 명 죽였고.
Heal me, heal me, heal me. Is a person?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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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자, 이 친구도 잡아서. Oh, you got a knife.
Get up, Jason.
You got a knife.
Find them. Kill them.
지금 토미 자비스로 애들이 부활을 하려고 지금 일부러 죽으려고 하죠, 저한테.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럴 필요가 없고. 한 대, 두 대, 세 대. 자, 어깨만 빼놓으면 돼요. 어깨만 빼놓으면 돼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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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너 어깨 왜 이렇게 안 빠져? 야, 어깨 왜 이렇게 안 빠져? 오케이, 빠졌고요. 자, 안 죽여요. 하나, 둘, 셋, 넷, 어. 자, 얘 죽일게요. 뭐, I'm 더블유더블유이 champion. My name is 임모탈k 케이케이. 자, 죽이고요. 죽였고요. 이제 자비스가 나오겠죠?
Yes.
자비스 나오기 전에, 자, 저 집으로, 저 집으로 갑시다.
Kill for mother.
저 집에 아마 티파니가 있나? 어, 저기 있네요. 저기 있어요. 자, 여기 전화 박스 있는데, 오케이.
I have.
Okay.
아, 어디 있어? 저기 있네요.
He's here, be careful.
I got shotgun.
Yes.
저기 토미 자비스랑 저기 있죠? 토미 자비스랑 저기 있는데,
It's me, brother. Again.
자, 스토커 모드 켜주고요. 얘를 죽이면 돼요. 자, 여기 있죠? 자, 얘만 죽이면 돼요, 얘만. I love body slam, you failed! 으이씨. 자, 얘 죽었고요.
I shot him. Run, run, run. Run, run, run. Go, run.
어? 아, 방어태세 했는데.
You find Jason.
자, 제이슨 잡는 건 실패했어요. 어디 까불어, 제이슨을 잡으려고. 어? 이 천하의 제이슨을. 자, 스토커 모드 켜주고요. 잡았죠? 어? 뭐 어디 갔어? 자, 잡았죠? 다 까부셨나요? 다 까부셨나요? Hey, 아, 임, 모, 털, K, K, K. Are you alright, my friend? Oh, you've broken your bone.
They deserve to die, Jason.
It's me, brother.
<clears throat>
Make them suffer.
Immortal.
Oh, where is my brother?
Brother, don't kill.
Come here, pretty. Come here, pretty. I love you. I love you. Come here, pretty. Where are you going, pretty? 자, 앞에 가서 길막 할게요. 어, 야, 꼈어, 꼈어. 아이, 껴버리니. 자, 갔죠? 한 대. 한 대. 자, 어깨 안 빠졌어? 자, 유리창 깨놓고요. 여기는 유리창이 여기 두 개밖에 없거든요. 자, 저는 분노 모드라서 바로 부셔서 들어갈 수가 있죠. 잡아주고요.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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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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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What are you doing there? Oh, two. 일로 와. 자, 에이, 이 자식아, 임마. 엉덩이 많이 때렸죠? 자, 엉덩이. 아, 피자님 안녕하세요.
That's my boy.
아, 에어컨 청소 때문에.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네, 청소해줘야죠. 안 그러면 에어컨도 그 냄새가 좀 나서. 자, 문 부셔주고요. 제가 지금 제이슨으로 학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잡았고요. I'm sorry, my friend. I'm sorry. 자, all kill 했네요.
They deserve to die, Jason.
Jason, why you do this?
Yeah, it's good game.
Make them suffer.
Nice try. 자, 다 죽였습니다.
Yeah.
Mommy is proud.
자, 마스크가 벗겨져서 제가 좀 위험했거든요. 근데 어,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티파니만 노렸어요.
But it's time to come home.
티파니가 엄마 옷을 입고 있어서 전 제이슨 입장에 좀 충실히 또 이행을 했습니다. 몰입을 해서 죽지 않기 위해서 엄마 옷 입은 애만 공략을 했습니다. 천육백 점. 와, 역시 제이슨 많이 주네요. 어, 오케이. 생존자가 없어서 이백오십 점 더 받았고요. 어, 괜찮네.
Immortal.
Yeah. Yeah, my friend, I'm sorry.
Good job.
가면이 벗겨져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어요. 좀 애들이 초반에 제가 많이 두드려 맞았거든요.
Good job, my friend.
자, 이 친구, 이 친구 있죠? 이 친구가 많이 까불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맞아 죽었어요. 오케이, let's play good game.
It was a good game. Nice try. I almost ki- you you guys almost killed Jason.
Yeah.
Yeah, it's really close. 네, 열시.
What's up, guys?
예, 한국습니다.
Bro.
어,
비치.
어,
The fuck you saying?
Bullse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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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from America?
반갑습니다. <laughs>
What?
한국습니다.
你好.
Bullseye, are you from America?
한국습니다. Fuck you. 판, 한국습니다.
<laughs> I'm from Korea. 어제 좀 일찍 들어갔어요.
The fuck, man?
Hey, you look like a black guy.
한국 비치.
Bullseye,
한국습니다, 비치.
Bullseye, you my nigga.
얘, 얘네 얘네 뭐 인사를 했다가 욕을 했다가 진짜 뭐 이상한 애들인데.
Yo, dude, the, this guy, what the fuck is, is he saying, man?
I don't know, my friend.
Can you guys at least talk English so we can communicate with each other?
Bullseye, Bullseye.
Yeah.
Oh, Bullseye, you want cheeseburger?
Uh, yes, yes. Hi there, Bullseye. You Russian? Russian frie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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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Belgian.
Or Russian?
Belgian, not Russian.
Oh, okay.
Are you Russian?
No, no, no. I'm Korean.
I I am I am from uh Middle East, Abu Dhabi.
Okay, so we got, oh,
Oh, Abu Dhabi. Oh, I love.
You got
I I, I
oh, I see.
uh, you got Lamborghini from my side.
saw the Abu Dhabi in movie. In movie.
You got, I've been, I've been to Abu Dhabi, man.
<laughs> 아, 아부다비 산대요.
I am from Abu Dhabi. You you want to see Lamborghini?
아부다비.
You want to see Lamborghini?
이 짜오 셔모 민찌는 뭔가요? 이 짜오 셔모 민찌?
I show you Lamborghini.
어, 어, you, you, really? You real?
Yeah, yeah, yeah. I'm serious.
Wow. I envy you, my brother. <laughs> I envy you.
<laughs> No need, my friend.
Yeah. I got nothing. 아, 그게 뭐예요? 이 짜오 셔모 민찌가 뭐라는 거예요? 이거 혹시 욕설 아닙니까? 욕설은 아닌 것 같고, 이 짜오 셔모 민찌. 아,
Let's go, my friends.
이 짜오 셔모 민찌.
Custom uh,
이 짜오 셔모 민찌. Okay, let's play good game.
I don't.
你叫什么名字？
Wow, yeah, righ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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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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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이 짜오 셔모 means. <laughs> Right?
What does it mean?
Yeah.